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골로새서 1장 9절에서 12절 말씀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골로새서 1장 신약성경 324쪽입니다. 324쪽 골로새서 1장 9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이로써 우리도 듣던 날부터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구하노니 너희로 하여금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시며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시고 그의 영광의 힘을 따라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시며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빛 가운데서 성도의 기업의 부분을 얻기에 합당하게 하신 아버지께 감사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매일 감사를 하는 사람은, 매일 감사를 하고 사는 사람은 보통 사람보다 무려 7년을 더 사신다고 합니다. 그러니 이 감사약은 얼마나 효력이 있고 위대한지 놀라운 힘을 갖다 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감사의 최고의 효과는 참으로 해독제가 된다고 하지요. 오늘날과 같이 이 코로나19로 인해서 면역체계가 약한 사람들이 많이 두려워하고 떨고 있는 지금 때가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것은 감사약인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고 감사하고 정말 이 감사에 화답하며 예배를 사모하는 그분들에게는 정말 어떤 바이러스의 두려움도 침범하지 못할 줄 믿습니다.
아멘.
1분간 웃으면은요, 우리가 24시간 면역 체계가 생겨서 더 강하게 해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하루에 박수를 치면서 1분간 억지로라도 웃으면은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바다를 건너고 나서요, 참 수르 광야를 자그마치 사흘길을 걸어갔어요. 그 60만 대군이 사흘길을 걸으려면 얼마나 힘이 들겠어요. 밤낮을 참 벗삼아서 이렇게 매일 사흘길을 걸어갔는데 광야에 걸어가서 도착을 해보니까 그 마라라는 곳에 이르렀습니다. 출애굽기 15장 말씀인데요. 마라라는 곳에 이르렀더니 그 마라에 목이 말라서 물을 먹으려니까 써서만 먹는 겁니다.
정말 써서 못 먹을 때에 그 백성들이 얼마나 원망을 했겠어요. 그 홍해바다를 건너자마자 왜 우리를 이곳에 지경으로 데려와서 차라리 애굽 땅에 내버려 두지 왜 이렇게 데리고 왔냐 원망하던 사람들인데, 이 참 사흘 길을 걷고 나서 갈증이 나가지고 물을 먹으려고 하니 물이 쉬워서 못 먹는 겁니다. 그러니 이 사람들 원망은 정말 얼마나 심했겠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하기를 그 나무 한 가지를 주시면서 그것을 쓴 물에 던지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답을 주실 때 모세의 무엇을 보고 주셨을까요? 모세가 하나님 앞에 간절히 부르짖었더니 그 답을 주신 겁니다. 한 가지는 지금 우리 예수님의 상징하기도 하지만 그 당시에 이 마라라는 물에 쓴물에 그 가지를 던졌더니 물이 단물로 변했습니다. 지금 이 코로나19로 인해서 우리가 많이 두려워하고 있는데, 이 두려워하는 이 시대 속에서 정말 정답은 무엇일까 하고 우리들은 깊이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이 위기를 극복하고 지나갈 수 있는 방법은요, 많은 사람들은 참 여러 가지 얘기들을 많이 합니다. 원인도 얘기도 하고 또 치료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고 여러 가지 방법들을 얘기하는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성경에서 그 답을 찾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성경은 어떻게 답을 말씀하고 있을까요? 성경은요, 부르짖어 기도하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마라의 쓴물이 단물로 변할 수 있었던 것은 부르짖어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답을 가르쳐 주시고 그렇게 알려주신 겁니다. 우리가 지금 이 위기를 탈출하고 잘 극복해서 우리가 행복한 삶을, 믿음의 길을 계속 끝까지 걸어가려면은 우리가 기도하여서 성령님의 도움을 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참 어려운 것이지요. 오늘 본문의 골로새 교회는 그 당시에 시대적인 상황이 바울이 예수님을 전하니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영접을 했습니다. 그 믿음을 가진 이 사람들이 기뻤고 또 믿음 위에 바로 섰다고 전합니다. 그리고 그 믿음으로 인하여서 서로 사랑하고 기뻐했다고 전합니다. 이제 1장 앞부분의 말씀이죠. 그리고 그 믿음으로 인하여 소망도 갖게 되었으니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그런데 한 가지 문제가 있었어요.
그들이 오늘날은 이 코로나19라는 바이러스가 있었지만 그 초대교회 때 복음이 전파될 당시에는 이 영지주의라는 유대주의적 요소가 강하게 퍼져 있었습니다. 할례를 받아야만 된다. 예수를 믿지만은 할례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할례를 받으라고 하는 사람들이 참 많았습니다. 많았고요. 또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믿음 말고도 더 필요한 것들이 있다라고 목소리를 높인 사람들이 참 많았어요. 지금은 우리가 은혜를 받고 성령 충만함을 입어서 그것이 잘 이해가 되진 않죠. 그러나 초대교회 때요, 예수님의 복음이 퍼져갈 때에 그 오직 주님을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고 하는 이 복음 앞에 많은 잘못된 사람들이 목소리를 높여가니 흔들리기 시작했던 겁니다. 그것은요, 오늘날 이 코로나19보다도 더 무서운 전염병이었어요. 영적인 전염병이었습니다. 지금도요, 우리가 단지 이 육신적으로 전염병 앞에 목숨이 두려워서 떨고 감염이나 되지 않을까 이렇게 두렵고 떨지만, 정말로 하나님께서 이 전염병을 통하여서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영적인 전염병에서 우리가 해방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 전염병을 퇴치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눈에 보이지 않는 이 영적인 전염병 참 무섭고 심각한 것이에요. 예수님께서는 창조 태초 때부터 계셨는데 아담과 모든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시고 이 땅을 다스리도록 해줬는데 그들이 선악과를 따먹음으로 말미암아서 죄의 중독이 되어버렸어요. 죄의 코로나가요 덮쳐가지고 죽을 수밖에 없었어요. 근데 그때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어주심으로 우리의 죄악이 용서되고 구원받을 길을 열어놓으셨습니다. 주님의 도움으로, 주님의 능력으로 우리는 죄악을 용서받고 죄 없다 칭함을 받을 수가 있었는데, 오늘날에도요, 이 복음 앞에 왜 이렇게 여러 가지 많은 다른 이단들이나 다른 교리를 퍼뜨려 가지고 왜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는 이 정말 기쁘고 은혜로운 복음을 훼손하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음 앞에 든든히 서야 되는데요. 지금 코로나19 앞에 우리의 믿음이 주님 앞에 정말 바르게 서는 것인지 깊이 묵상을 하고 우리가 깨어 근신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영적인, 이 영지주의적이고 이 유대주의 요소들이 퍼져나가는 그것을 향하여서 이 바울과 그의 일행들은 어떤 방법을 통해서 그들을 살리려고 했을까? 지금도 우리 현실이 똑같잖아요. 그때랑 영적인 바이러스 퍼져나오고 정말 이 코로나19로 인해서 이 바이러스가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 이 사도 바울과 그 일들은 골로새 교회를 향하여서 이로써 우리가 듣던 날부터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방법은 오직 하나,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였습니다. 우리도요, 정말 이 질병 앞에, 전염병 앞에 기도하기를 그치지 않는 방법, 이것은 그리스도인으로서의 가장 기본적인 원칙입니다. 우리가 답을 잘 찾지 못하고요, 또 여러 가지 참 말씀들이 많을 때에 가장 정답은 무엇일까? 그것은요, 원칙대로 가는 겁니다. 원칙을 지키는 거예요. 이 기독교인의 원칙, 우리 구원받은 우리 사명자들의 원칙은요, 달리 방법이 없습니다. 그것은 바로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하는 겁니다. 기도해서 우리가 이 참 위기와 이 바이러스 앞에 강력하게 우리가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대처해 나가는 것이죠. 헤쳐나가는 것입니다. 바울이 기도 제목은 어떤 것이었을까? 영적인 바이러스가 퍼졌을 때에 바울과 그 일행들이 하나님 앞에 골로새 교인들을 향하여서 한 기도 제목이 무엇일까? 우리가 함께 간단하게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도 바울의 기도 제목은요. 제목은 골로새 교인들이 하나님의 뜻을 잘 알도록 기도했습니다. 이 시대에도요, 똑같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잘 알아야 돼요. 이 바이러스 앞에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뜻이 무엇인지 좀 알아야 되지 않겠어요? 그런데요, 참 이 뜻을 아는 것이 우리 스스로가 할 수 없다는 데 문제가 있어요. 스스로가 할 수 없다는 데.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우리가 그 뜻을 잘 이행을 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을 힘입어서 구원받을 거 아니겠어요? <clears throat> 이 위기 앞에. 그런데 그 뜻을 아는 것은 우리의 힘으로 되지 않는다는데 참 어려움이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 뜻을 아는 것을 사도 바울은 기도로 알게 하기를 기도했다는 겁니다. 기도입니다. 제가 읽어드려볼까요? 9절인데요. 이로써 우리도 듣던 날부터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구하노니 너희로 하여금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우리 스스로가 채울 수 있다면 왜 사도 바울의 기도 제목이 되었을까 있었을까요? 그렇지 않아요. 스스로 채울 수 없기 때문에 사도 바울과 그 전도 일행은 골로새 교인들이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워야만 하는데 그 뜻을 알게 하는 것은 우리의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움으로, 성령님의 도움으로, 기도로.
성령께서 조명하여 주셔서 내가 지금 하나님의 뜻을 알아서 분별하여서 무엇을 해야 할 것인가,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그 간구를 우리는 기도로서 성령님의 도움을 구해야 될 줄 믿습니다. 도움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 영광 돌리는 것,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것 우리가 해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시대에서 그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은 첫 번째가 우리가 기도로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다고 바울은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두 번째로요, 사도 바울의 기도 제목이 무엇일까? 뜻에 맞게 합당하도록, 합당하게 행하도록 기도를 했다는 사실이에요. 합당하게. 20절인데요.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범사에 기쁘게 하고, 주께 합당하게 행하도록 범사에 기쁘게 하기 위하여 바울은 골로새 교인들을 위하여 기도를 했다는 것이에요. 그러면요, 하나님의 뜻에 맞게 합당하게 행하는 것이 우리의 힘으로 되느냐? 아니라는 겁니다. 아니라는 거예요. 이 기쁘시게 하는 것이 우리 헬라어로 원어를 찾아보니까 아데스케이아 이런 단어인데요. 이 단어는 유심히 살펴보니까 장사하는 사람들이 손님들에게 아부할 때 쓰는 경우가 있습니다. 장사하는 사람, 세일하는 사람들요, 얼마나 소비자들에게 온갖 좋은 말을 다 동원해서 이해를 시키기 위해서 그런 말을 사용합니까? 이 바로 아데스케이아라는 단어가요, 기쁘시게 이런 뜻으로 쓰여졌는데 이 단어가 그런 단어로 쓰여졌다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하여 합당하게 행하기 위하여 바울은 골로새 교인들을 위하여 합심해서 기도하기를 그치지 않고 기도했다라고 합니다. 우리가 음식점에 자주 가잖아요. 자주 즐겨 찾는 음식점은 왜 찾아갈까요? 그것은요, 맛이 좋기도 합니다. 맛이 좋기도 하지만 그곳에 가면 정말 친절한 서비스와 섬김이 있는 곳에는 우리가 마음 편하게 그곳을 즐겨 찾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먼저 잘 알도록 기도하고, 그리고 그 뜻에 맞게 합당하게 행하도록 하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 기도하는 것입니다. 기도할 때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합당하게 행하는 그런 그리스도인들로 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사도 바울이 골로새 교인들을 위하여 기도 제목 그치지 아니하고 기도를 한 것이 한 가지가 더 있는데, 모든 선한 일에 열매 맺게 하기 위하여 기도했다는 것이래요. 여기 보면은 예, 10절 말씀인데요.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시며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가게 하시고, 기도 제목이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하고 기쁘시게 하는 것을 무엇으로 그것을 해드릴 수 있을까요? 무엇으로 그것을 해낼 수 있을까요? 그것은요, 다름 아닌 우리 힘이 아니에요. 11절 말씀 우리가 한번 찾아서 읽어볼까요? 11절 말씀. 예, 시작. 그의 영광의 힘을 따라 스톱. 모든 능력으로, 그의 힘으로요. 우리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선한 열매를 맺는 거 절대로 우리 힘으로 할 수 없습니다. 없어요. 성령님께서 도와주시고 힘주셔서 주님께서 공급하시는 힘으로 해내는 겁니다.
아멘.
사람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해내는 거예요. 성령님의 힘으로 하는 겁니다. 그 어려서부터요, 무엇이든지 참 열심히 잘하는 여성 한 분이 계셨는데 중학교 졸업을 수석으로 졸업을 했어요. 그러니 얼마나 머리가 좋았겠어요. 공부도 열심히 하고 밤잠을 잘 자고. 우리 그 권사님들 중에도 머리 좋으신 분들이 대다수 다 머리가 좋으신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정말로 그분도 머리가 좋아가지고요, 중학교 수석을 졸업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명문대학을 졸업을 했고, 그리고 7급 공채를 시험을 봐가지고 수석으로 합격을 했어요. 그래서 수석 합격하고 6년 동안 같은 직장 동료와 이렇게 결혼은 못했지만 잘 하시는 기업을 하시는 분하고 결혼을 했어요. 그러니 참 얼마나 가정이 행복하고 잘 나갔겠어요. 자기 힘으로 되는 걸 알았겠죠. 근데 그때 또 언니의 전도를 받아가지고 예수님을 영접해서 신앙생활 통화를 잘했어요. 그러면요, 삼박자가 다 맞잖아요. 참 잘 될 것 같았어요. 그래서 아이를 출산을 하고 아들과 딸을 둘을 딱 낳았는데, 그리고 나서 얘들이 한 6살쯤 되니까 얘들 데리고 미국으로 건너가서 한 달 반 동안 이 아이들의 견문을 넓혀주기 위해서 미국으로 건너가지고 좋은 것들 다 보여주고 이렇게 돌아왔어요. 그러는데 얘들이 고등학교를 딱 들어갔는데 그 아들이 참으로 공부를 열심히 잘하고 외고를 들어갔습니다. 외고 들어가서 공부를 잘 할 줄 알았는데 이제 한 2학년쯤 되니까 친구들하고 어울려서 술을 마시기 시작하고 또 그 게임 하는 데 가가지고 게임도 많이 하고 또 힙합도 막 하고 그러는 거예요. 또 딸은 또 왜 그래요? 고등학생이 되니까 자기 감정 컨트롤을 못하는 겁니다. 감정 컨트롤. 그러니 참으로 이 여성분이 얼마나 당혹스럽겠어요. 자기는 공부도 열심히 했고요. 사는 것도 대인관계도 좋았고 또 언니의 전도를 받아서 신앙생활도 잘했는데 아이들이 잘 돼야 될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요, 불행 중에 덮친 것이라고 남편이 사업하다가 쫄딱 망해가지고요, 작은 아파트마저도 홀딱 날려버렸어요.
그래서 나는 이 크리스찬이고 참 열심히 살아왔는데 왜 이럴까 하고 의문이 생기기 시작한 겁니다. 그런데 그 이웃집에 사는 한 분이 전도를 해서 부활하신 하나님 알 수 있습니까? 믿습니까? 부활하신 하나님 믿고 있습니까? 하고 이런 전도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렇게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자기는 대학 전공할 때 천문기상을 전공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하늘을 이렇게 보면은 별들이 많이 있잖아요. 우주 공간을 보면은 천문학 안경으로 이렇게 망원경으로 보면은 이렇게 있는데, 야, 하루는 그런 생각이 들더랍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의 소식을, 예수 부활하신 거 믿습니까? 하고 지금도 살아계신데 믿습니까? 하고 이 복음을 듣고요, 하늘을 이렇게 쳐다보니까 저 많고 많은 별들 속에서 저 별들을 다스리는 분이 있다는 얘기 아닌가? 지금도 저 별을 움직이는 주인이 있다는 거 아닌가? 이 소리가 딱 들리다는 겁니다. 마음속에. 그래서 야, 이 세상은 우리의 힘과 가치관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고요, 다스리는 분이 있구나 하는 것이 마음속에 쏙 들어오더라는 거예요. 그래서요, 아, 그분이 예수구나, 예수님이구나 해가지고요, 지금껏은 형식적이고 아주 그런 쪽으로 신앙생활하고 가서 찬송도 같이 하고 말씀도 수없이 들었지만 정말로 살아계신 예수님 선명하게 눈에 들어오니까 그때부터 저절로 눈물이 나고 그 주님을 바라보면서 참으로 예수가 나의 삶의 주인 되심이 실제적으로 느껴지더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요, 하나님의 뜻을 잘 아는 거 우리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주께서 성령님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조명하여 주셔서 우리가 그 뜻을 알게 하시고, 또 우리가 그 뜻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 정말 합당하게 행동하게 하는 것, 살아가도록 하는 것, 우리 힘으로 되는 거 아닙니다. 지금 그건 역시 성령님께서 공급하여 주시는 힘으로 그의 영광의 힘을 따라 선한 열매를 맺게 하시는 그분이 계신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지금 우리가 코로나19라는 이 위기가 우리의 힘으로 참으로 해결할 수 있고 우리가 헤쳐나갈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물론 우리가 마스크 쓰고 손 잘 씻고 참 잘해야 되겠죠. 그리고 정부 시책에 부응해서 우리가 위생관리 잘하고 정말로 참 모든 것을 잘 따라서 협력해야 되는 것 맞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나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 위기가 떠나가게 하기 위해서는 마라의 쓴물을 맞은 그때 모세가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서 해결함을 받았듯이, 그리고 이 정말 영적인 바이러스 퇴치하는 거 정말 주님 앞에 오직 쉬지 아니하고 기도를 그치지 아니하고 기도함으로 해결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골로새 교인들을 향하여 편지를 쓰기를 마무리하면서 골로새서 3장 2절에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골로새서 3장 2절 우리 한번 끝으로 보겠습니다. 골로새서 3장 2절입니다. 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아멘. 예, 위의 것을 생각하고요, 땅의 것은요 조금만 생각하라가 아니에요. 완전히 생각하지 말라. 이것을요 현대어 성경으로 번역한 것을 제가 한번 찾아서 읽어보겠습니다. 하늘나라의 것으로 여러분의 생각을 채우십시오. 이 세상의 일을 염려하느라 시간을 보내지 마십시오. 이렇게 번역을 해놨어요. 정말 우리는 살면서요, 세상적인 방법과 하나님의 방법에 양다리를 쫙 걸쳐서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그것을 회개해야 될 줄 믿습니다. 정말 하나님 앞에 신실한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 나가는 것은 바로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우리 합심해서 우리 세 가지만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시는데요. 첫 번째 기도 제목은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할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잠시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이 코로나19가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두렵게 하고 많이 어렵게 하고 있습니다. 이때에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지 주님 앞에 부르짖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성령님 도와주셔서 아버지가 우리를 향한 뜻이 무엇인지 잘 분별할 수 있도록 주님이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정말 어떻게 해야 할 건지 방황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 앞에 정말 어떻게 해야 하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이 시대에 분별할 수 있는 영을 성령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합당하게 행하도록 영광의 힘 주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이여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주님의 뜻에 합당하게 행하도록 주님의 힘을 주옵소서. 우리는 아버지 하나님의 연약하고 연약하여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님 그 일을 잘 감당할 수가 없지만 주께서 힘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의 힘을 주시면은 우리가 감당할 수가 있겠나이다. 주여 힘 주시옵소서. 그 뜻에 합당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주여 힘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세 번째로 우리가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모든 선한 일에 우리가 열매 맺게 해달라고, 성령님 도와달라고, 성령님 공급하시는 힘으로 모든 선한 일에 열매 맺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주여 한번 부르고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이여 기도합니다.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이여 정말 이 위기 상황과 힘든 상황 앞에 모든 선한 일에 열매 맺는 우리 그리스도인이 되게, 우리 황간 임마누엘 교회 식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함께 하셔서 주님이 도와주심으로 여건이 해낼 수 있음을 믿습니다. 선한 열매 많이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님, 세계적으로 국가적으로 아버지 하나님의 우리 지역적으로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하여서 두려워서 예배의 자리에 오기가 불편하고 힘들고, 아버지 하나님 혹시나 나 때문에 이웃에 피해가 가지 않을까 이런 두려움도 있고, 아버지 하나님 세상적인 눈을 가지고 바라보게 되니 점점 더 두려움만 앞서게 되는 상황입니다. 이 상황 앞에 정말 진실되게 주만이 이것을 해결하여 주시고 주님만이 면역을 강화시켜 주시고 헤쳐나가 주시는 것을 우리들이 말씀 앞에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동안 아버지 하나님의 불신하고 주님 앞에 양다리를 걸친 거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믿음으로 주님 앞에 서게 하여 주시고 주님 공급하신 힘으로 이 어려운 상황을 잘 극복해 나갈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이 나라 이 민족에게도 아버지 해방과 자유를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